우크라이나뿐만 아니고 나토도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 병력이 괴멸적 수준으로 약화되고 있고, 지금 로봇 군대 이야기하고 있지만 러시아가 중국이 더 강력해집니다. 중국이 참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몇백만 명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러시아군은 아주 높은 인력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럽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를 못 믿는 거죠. 동원하다가 사람 죽은 사람도 있고 그래요. 학대 논란이 있으니까 시위가 발생하고, 러시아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게 근본 문제를 해결하자 그러는데 그걸 자꾸 회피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병역법에는 이십오 세부터 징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십팔 세까지 징병해라 이런 이야기를 서방에서 많이 압력을 넣었는데 그걸 계속 버텼습니다. 버티고 있었는데 자꾸 압력을 넣으니까 십팔 세부터 모병을 했어요. 징병이 아니고 희망하는 사람한테 돈을 많이 준다 해서 오라 했는데 엄청나게 프로그램을 잘 한다고 했는데 천오백 명 지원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저게 사실상 없어졌습니다. 돈을 꽤 많이 주는데 왜 안 그런가 하니까 우크라이나 정부를 못 믿는 거죠. 너무 많이 최근에 죽으니까 안 가는 거죠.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까지 남성 국경 자유 통과를 허용했는데 이때까지는 우크라이나가 거대한 감옥이었기 때문에 탈출하려면 목숨을 각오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한 것은 이십삼 세부터 이십오 세 요 사이를 곧 징병하겠다 이 예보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십팔 세 이전에 외국으로 자녀를 보낸 젊은이들이 부모들 보고 귀환하라는 이런 조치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왜 저거를 못 낮추는 거니까 이천십사 년도 유로마이단 쿠데타 이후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사회 불안이 생기니까 저출산 문제가 안 그래도 심각했는데 엄청 심각해졌습니다. 청년층 보존 문제가 있었어요. 우리가 저거를 인터넷에 사람들끼리 뭐라 이야기하는 거니까 정자은행을 보존한다. 우크라이나 사람이 씨가 말랐다는 거죠. 그래서 쟤네들을 군대에 보내면 이제 남자는 다 없어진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있고, 작년에 육십 세까지 징병했을 때도 우크라이나군 평균 나이가 사십칠 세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칠십 세까지 하니까 더 높아졌겠죠. 그러니까 상당히 병력이 심각한 거고, 그래서 그걸 했는데 지금 통계는 안 나옵니다. 첫 열두 시간에 만 천구백 명이 출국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저 정책한다는 걸 미리 알고 있다가 준비한 사람들이 나갔겠죠. 그게 여러 가지 상반된 주장이 있는데 민족주의자들, 네오나치들은 그래도 영원한 전쟁을 하려면 남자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해외에 좀 도피시켜가지고 살려놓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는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상황은 있는데 답을 못 드리는 상태입니다. 여러 가지 주장이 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걸 통해서 이 심각성을 좀 한번 엿볼 수 있다 이런 걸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단의 인원이 이십, 삼십 퍼센트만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래서 여단이라고 하지만 연대나 대대 수준으로 이렇게 봐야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에스더블유 보고서에서는 삼십만 명의 신규 모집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매월 삼만 명을 동원하는데 그중에 전투 적합자는 만 명밖에 안 된다. 그리고 수십만 명이 동원 회피로 은신 중에 있다. 동원 과정의 문제점, 길거리 강제 징집 논란, 이거 여러분들이 구글에 쳐보시면 금방 나옵니다. 잡혀가는 영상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심지어는 노인 납치 주장까지 있는데 그거는 증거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약간 과장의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데 육십 세 이상 연장 근무를 논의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동원하다가 사람 죽은 사람도 있고 그래요. 학대 논란이 있으니까 시위가 발생하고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고 또 강제 동원하니까 이제 사회적으로 불안하고 심지어는 그 강제 동원해가 모집하는 모집원들을 공격해요. 빨치산들이 있어가지고 그 모집센터를 타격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러시아의 소모전의 전략은 상대방의 물리적인 전멸을 시키는 것이거든요. 유생, 영양, 경멸. 그래서 영토하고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넓은 땅이니까 언제든지 쳐들어오면 쳐들어오니까 일단은 병력을 없애는 거죠. 그걸 우크라이나뿐만 아니고 나토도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토를 가가지고 나중에 전쟁에 상대하는 것보다 지금 우크라이나에 들어온 나토 병력이나 군 장비나 물자를 없애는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 병력이 괴멸적 수준으로 약화되고 있고, 러시아가 지속적으로 진군을 할 것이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병력 부족이 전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시점이 됐다. 그럼 해결 방안이 뭐냐? 지금 로봇 군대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거는 상상의 영역이고 나토군에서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렇게 하면은 러시아가 중국이 더 강력해집니다. 국제적으로 병력 지원을 한다든지 이런 게 우크라이나 군복 입혀서 들어오는 거죠. 이런 게 해결은 가능하지만은 그게 확대되면은 결국 중국이 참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몇백만 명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유럽 인구 다 합쳐봐야 중국 인구도 안 되니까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더 안 되는 거죠. 해결 방안이라는 것이 전부 다 코앞의 이야기만 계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보다 근본적인 문제, 러시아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게 근본 문제를 해결하자 그러는데 그걸 자꾸 회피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정책 결정한 사람들이 굉장히 안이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러시아 병력은 우크라이나가 이야기하는 러시아 병력 사망자는 우크라이나 병력보다 더 많이 죽었어요. <laughs> 물론 우크라이나 자기네들이 십만 명밖에 안 죽었다 그러니까 러시아군이 거의 백만 명 죽었으니까 자기 주장에 따르면 열 배 많이 죽은 거죠. 어떻게 열 배 많이 죽었는데 시체 교환하면은 스물한 배 자기네들이 많이 가져오는 건지 이해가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서는 슬슬 이제 사실이 나오고 있죠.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 에이치유알이라는 데 따르면은 러시아군은 아주 높은 인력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럽니다. 장교 보직이 구십팔 퍼센트가 채워져 있고 매달 삼만 명에서 삼만 오천 명을 모집해서 손실을 보충하고 있다. 신규 모집 인원의 약 이십오 퍼센트는 감옥에서 풀려난 사람이거나 형사수사 중인 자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계획 인원이 삼십사만 삼천 명이었는데 팔월 초까지 이십구만 명이 징집됐다. 넉 달 한 반 사이에 나머지 오만 명만 모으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구월 중순이니까 벌써 원래 모집 계획을 다 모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러시아군은 인력이 남고, 그리고 이때까지 모집 보너스가 계속 늘었다가 좀 줄어들었어요. 연방예산 적 증가나 지역 재정 문제로 인해서 감소하고 있다 이야기했는데 그것도 사실이겠지만 어느 정도 줄었는가 하니까 한 미국 돈으로 이만 불 하는 게 만 이천오백 달러로 꽤 많이 축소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높은 지원율로 인해서 보너스 조정 이럴 정도로 지금 저게 어느 정도 돈이 되는가 하면요, 이만 불 정도 되면 우리 돈으로 한 삼천만 원 좀 안 되죠. 이천 한 칠팔백만 원 될 건데 저 돈 같으면은 러시아의 중소도시의 평균 임금이 한 백 한 이삼십만 원 됩니다. 그렇다면은 모집 보너스 자체가 한 일, 이 년치 연봉 정도 되잖아요. 그 외에 월급도 받아요. 저번에 제가 계산했을 때는 평균 임금의 한 다섯 배에서 여섯 배를 받아요. 그것뿐만 아니고 가족 교육 혜택도 있고 병원 혜택도 있고 주택 혜택도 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군대 가는 게 엄청나게 이제 붐이 됐죠. 경제적으로 보면은 부의 재분배 효과가 있는 겁니다. 몸으로 때우고 전쟁에 가는 건 좀 안 된 일이지만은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가야 된다면은 간 사람한테 보상을 해주는 거죠. 애국 심리 이거에 호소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정책을 통해서 이렇게 하니까 러시아 사회는 오히려 <laughs> 그걸 약간 시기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이 들어가지고 못 가는 사람도 내가 옛날 같으면 갔을 건데, 그 말은 사회적으로 그걸 보상해 준다는 거니까 어째 보면은 약간 빈부격차도 줄어들고 하는 그런 효과가 좀 있죠. 그래서 전쟁 안 끝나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 사는 사회니까 당연히 이런저런 생각이 있겠죠. 제가 볼 땐 저거에 한 스무 배는 됩니다. 어차피 하는 거짓말이니까 그냥 크게 하는 거죠. 십만 명이라는 건데 공식적으로 러시아가 전장에서 수거한 우크라이나군의 시체, 그걸 다 확인한 시체를 우크라이나한테 돌려준 것만 해도 만 사천 구가 넘습니다. 그런데 십만 명이라는 것은 자기 시체 중에 한 팔만 육천 명은 데려가고 만 사천 명은 안 데려갔다는 이야기입니까? 그게 군에서 이야기가 안 되는 이야기죠. 우크라이나 인원 손실이 백팔십만 명이라는 썰들이 있었습니다. 그 전에 백팔십만 명이 사망했다, 그리고 백팔십만 명이 부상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그 주장을 헛된 이야기한 게 아니고 더글라스 맥그레거 육군 대령인데 이분은 트럼프 일기 때 미 국방부에서 어떤 어드바이저 역할을 했어요. 그 수치들이 자기가 모르고 하는 건 아니고요. 꽤 많은 정보를 가지고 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걸 러시아 쪽에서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고 있다가 러시아의 대통령 고문 중에 한 사람인 안톤 쿄바코프라는 사람이 얼마 전에 있는 동방경제포럼 블라디보스톡에서 있었죠. 중국 전승절 행사 끝나고 바로 있었던 거기에서 우크라이나군이 특수작전 시작한 이래로 백팔십 명 이상의 군인이 손실이 있었답니다. 손실이란 것은 사망을 포함해서 실종, 부상 이런 걸 뜻합니다. 다시 전선으로 돌아오지 못한 걸 손실이라 하는데 사망보다 손실은 좀 큽니다. 그게 이제 몇 배 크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 그런데 그 사람이 한 말은 뭔가 하니까 이 수치가 영국인 언론이 처음 언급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참모부의 디비를 얼마 전에 해커가 공격했는데 그때 백칠십이만 몇천 명이라는 확인을 주장했죠. 그 주장을 그 사람들이 보고서로 publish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주장 상태에 있습니다.
몇 개 해킹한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하는데 해킹한 것처럼 보이는 사진에 인적사항이 있었어요. 그런데 백칠십이만 명의 데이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아직 publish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건 작업이 꽤 걸리겠죠. 그리고 또 이분이 한 이야기가 이제 평균 육백오십 명 손실이라 그러는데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 데이터를 제가 모은 거를 평균 내보니까 오늘까지 천사백십칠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육백오십 명이 손실이라는 건지 사망이라는 건지는 잘 알 수 없습니다. 러시아 국방부 공식 집계 발표는 백삼십육만 명이다. 근데 이 수치는 상당히 보수적인 평가입니다. 왜 이걸 제가 계속 보수적인 평가라 이야기했는가 하니까 이 수치는 공식으로 전투 상황 보고에서 나온 수치를 집계하거든요. 그런데 러시아군은 어떻게 하는 거니까 전과를 발표하고 나면 그 전과에 따라 보상을 줘요. 예를 들어서 탱크 잡으면 몇 점, 뭐 비행기 잡으면 몇 점 이런 식으로 줍니다. 병사들한테 우리 게임할 때 득템 하듯이 그 점수가 쌓이면 예를 들어서 피엑스 가서 뭐 사 먹을 수 있는 쿠폰도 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하죠. 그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확인해야지 되죠. 그래서 사진을 찍든지 bodycam에서 이제 찍어가지고 그 bodycam 찍는 게 다른 것도 찍지만 그 자기 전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거든요. 요즘은 다 digitize 돼가지고 에이아이로 그런 걸 다 평가하기 때문에 거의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육만 명이 굉장히 보수적이다. 왜냐하면 총 맞고 도망가거나 부상당해가지고 간 사람들 자기가 부상당한데 놔두지 않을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확인이 안 되니까 저기 거의 대부분 사망자일 가능성이 높고, 특히 이제 탱크를 부수면 탱크 안에 들어있는 요원들이 어떻게 되는지 평가를 안 해요. 저 집계가 굉장히 적은 숫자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오래 모으다 보면은 어느 날 엄청나게 많이 때리는 데가 있는데 가보면 별로 손실이 없어요. 거기에 멀리 때려가지고 발생한 피해를 평가 안 하거든요. 항공폭탄으로 많이 때리는데 파괴가 돼가 많은 사람 죽었을 건데 그런 것들은 일일이 다 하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손실 자료들이 굉장히 러시아 국방부가 보수적으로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더글라스 맥그리거 대령이 했던 이야기가 저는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거의 지금 남자가 없거든요. 칠십 세까지 지금 군대 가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없는 거죠. 지금 요 자료를 보시면 요거는 이제 일일 데이터 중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입니다. 최근에 상당히 좀 올라가고 있죠. 제가 화살표를 좀 그려놨습니다. 이게 올라가고 있을 뿐만 아니고 천오백 명 선을 한 번씩 넘었었거든요. 저게 상당히 심각한 숫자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저 자료들 쭉 보시면은 트렌드 자체가 장기적으로 꾸준히 한 천이삼백 명 선, 천백 명, 천이백 명 요 선상에 있다가 지금 천사백 명, 천오백 명 이 선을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요즘은 한 이 주일째 천삼백 명 밑으로 내려가질 않아요. 굉장히 올라간다는 말은 우크라이나 병도 없는데 저기 올라간다는 것은 상당히 지금 많이 붕괴되고 있다는 것이죠. 일단 병력이 많아야지 많이 죽거든요. 근데 병력이 없는데도 저런다는 것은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탈영병 사건도 좀 관계가 있습니다. 저게 검찰청 공식 자료입니다. 다달이 발생하는 건데 최근에 한 칠, 팔 개월 동안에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와서 엄청나게 악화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집계한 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집계를 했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좀 늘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엄청나게 많은 식으로 와 있죠.
지난 이제 팔월 말에 이리나라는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이제 미국으로 피난 와가지고 살고 있는 이리나 자루츠카라는 여성이 노스캐롤라이나 샬롯 경전철에서 이제 흑인 전과자가 살해를 했어요. 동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끔찍한 살해였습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죽였는데 이게 씨씨티비에 녹화돼가 공개되는 바람에 이 사건의 반향이 되게 컸죠. 이걸 뭐 정치적인 문제로 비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지지하는 도시에는 범죄가 만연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당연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도 보도가 있었죠. 러시아는 큰 뜻이 없었는데 우크라이나는 자기 국민이니까 보도가 있었죠. 양쪽 보도 차이가 이제 극명했습니다. 러시아는 인본주의 입장에서 보도를 한 거고, 우크라이나는 미국이 보도한 행태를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 때문에 러우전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 보도가 있어가지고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한 소위 말해서 스포트라이트를 훔쳐간다 이런 것이죠. 어떻게 아무리 전쟁을 하고 있고 힘들어도 인간적인 문제에 대해서 저렇게 비인간성을 노출하는가, 제가 좀 개탄을 했던 걸 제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러시아 보도는 이렇습니다. 흑인이 잔인하게 목을 끊는 순간을 이야기하면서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초점이 뭔가 하니까 사건이 발생하는 상황과 이제 범죄자가 활보하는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신경 안 쓰는 무정함 이런 걸 지적한 거예요. 이게 너무 러시아 사회에서는 잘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정도로 본 거예요. 그것도 엄청 잘 보도한 건 아니지만 비판적인 보도를 했고, 우크라이나는 키예프 인디펜던트라는 좀 유명한 데입니다. 이것은 유에스에이아이디에서 돈을 제공해서 움직이는 기관이거든요. 내용을 제가 번역해 놨습니다. 미국 전역과 유럽의 우익 인사들이, 그러니까 우익 인사들을 공격한 거예요. 우크라이나 난민의 비극적 이야기를 빌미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시 지원을 홍보하는 대신에 국내에서의 두려움이나 인종주의적, 혐오주의적 정책을 자꾸 이제 그거에 대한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래서 전시 기금을 우리가 모금해야 되는데 자꾸 왜 살해된 이리한테 관심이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답답한 마음은 우리가 이해가 되죠. 그런데 뭐 사실 우리 러우전을 잘 아시는 분들은 저게 얼마나 가식적인 이야기인지, 자기네들은 자기 국민들의 살, 삶에 대해서도 전혀 신경 안 쓰거든요. 길거리에 있는 사람 잡아가지고 군대 그냥 보내는 그런 상황이니까 결국은 뭡니까? 돈만 관심이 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저런 비인간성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언론이나 이런 데서 우크라이나가 민주주의 국가고 그거를 뭐 침공한 독재주의 국가인 러시아와 푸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도 비난하고 우크라이나가 의로운 나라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건 순 거짓말입니다. 우크라이나 지옥 같은 나라입니다. 지금도 감옥입니다. 아무도 못 내보내고, 그리고 그거 나가려면 돈 줘야 되고 이런 부패한 나라입니다. 저기에 비인간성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